여러분, 움직이는 관광 안내소 레드엔젤을 아시나요? 한국 방문 시 외국인의 가장 큰 불편이 소통의 불편이라고 조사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시 관광협회는 레드엔젤이라는 단체를 운영하며 서울시 주요 관광지에서 내 외국인에게 관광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외국어에 능통한 자원봉사자들을 선발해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착한 안테나가 이 레드엔젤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고 어느 정도의 도움을 주고 있는지 실제로 체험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가로수길 초입에서 배드파머스까지 가볼 건데요. 같이 출발해 볼까요? 여기는 신사역. 저기 누가 올라오고 있네요. 누굴까요? 아, 우리의 주인공 안테나 양이네요.
방향이 있구나. 어디 계실까?
너무 저기
어, 진짜?
빨간 나무에 가려.
어, 맞아, 맞아. 바로 물어봐? 여기 바로 앞에 계신데? 바로 물어봐?
아니, 나 진짜
저희 배드파머스를 가려고 하는데 혹시 네.
네. 배드파머스 말씀이십니까? 지도로 설명해 드릴까요? 아니면은 동행해 드릴까요?
저희 동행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그러면 이거는 내국인, 외국인 상관없이 여기 신사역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용하시면 되는 건가요?
네. 네, 가로수길에 오시면 저희가 항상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2인 1조 아니면 1인 1조세요? 어떻게 운행이 되는 건지.
아, 원래는 2인 1조인데 저희가 지금 인원이 좀 부족해서 혼자 근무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면 혹시 그러면 언어는 어떠어떠한 언어를 이제 해주시는지.
네, 일단 외국인 분들은 영어, 일본어, 중국어 이렇게 세 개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영어, 중국어, 일본어요?
예.
혹시 만약에 그 세 가지 언어 아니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나요?
어, 보통은 다 아시아 분들은 영어를 사용하셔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음. 혹시 자원봉사로 하시는 건가요?
저희는 관광협회 소속 직원들이고 봉사자분들도 따로 계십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어떻게 차이가 좀 있는지 알 수가 있을까요?
일단 봉사자분들은 주황색 옷에 하얀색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아, 주황색 옷에 하얀색 옷이요?
네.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 모자랑 빨간색 옷 입고 계신 분들은 그 직원분들이신 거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구나. 많이들 물어보시나요? 외국인분들이?
저희 그 움직이는 안내소가 서울 내 9군데가 있는데 지금 가로수길 같은 경우는 안내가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고 적은 편도 아니고.
네. 음. 혹시 여기서 어느 상호를 말해도 다 알고 계시는 건가요?
가게 말씀이십니까?
네네네.
네, 약간 근데 그냥 많이 안내 있는 건 잘 알고 있지만 가끔 안내 있는 거는 저희가
가운데. 네.
그래서 대부분 알고 있습니다.
배터리가 잠시만요. 왜 꺼졌지? 배터리가 없나? 이쪽도 안내를 이제 많이 하시나요?
네, 가로수길, 세로수길, 뭐 나로수랑 가로수길도 있습니다.
한국인 분들도 많이 이렇게 도움 요청하시나요?
중국인 분들이 가로수길에는 가장 많고요.
네.
오전에는 일본 분들도 많으세요.
아, 그렇게 되네.
오늘은 제가 해보니까 일본인 분들이 많으시네요.
네. 일본인. 어. 그럼 이거 하면서 제일 힘드셨을 때는 어떤 때가 제일 힘드셨나요?
힘들었던 점은 관광객분들이 보통은 즐겁게 일을 하고 있지만 가끔씩 관광객분들이 약간 옆에서 다 들리는데에도 언어 구사하는 거를 약간 좀,
네. 아. 약간
제 막 성조가 틀리네 막 이런 식으로 말하실 때 상처받죠.
아.
<laughs>
그래요. 그럼 제일 기분 좋으셨을 때는 언제세요?
관광객분들이 안내를 받고 잘 받고 가셨는데 다시 돌아와가지고 아, 너가 알려준 식당에서 밥 맛있게 먹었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줄 때 되게 보람을 느끼죠.
네. 네. 오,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자원봉사자분들은 어떤 업무를 하시나요?
네. 저희랑 그냥 똑같이 근무를 합니다.
아.
이쪽에서 왼쪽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어.
보통 4시간 정도 함께 근무를 하십니다.
아, 4시간씩 근무를 하시는, 그럼 4시간만 한 번씩 로테이션 하시는 거예요?
4시간 근무하고 봉사자분들은 퇴근을 가시죠.
아.
적어서
그러면 만약에 외국인분들이 버스 노선이나 이런 거 물어보셔도 그런 것까지 안내해 주시는 거예요?
가시는 교통편 같은 거는 다 검색을 해서 알려드립니다.
아.
메모를 적어드리기도 하고, 네, 택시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메모를 적어서 기사분들.
해서 이렇게 우와. 오, 되게 세심하게 해주시네요. 그렇게까지 해주시는 줄 몰랐어요. 오.
여기가 배드파머스.
아, 배드파머스에 도착했습니다.
채식주의자 분들을 위한 음식점입니다.
그런 것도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우와. 그러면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관광 안내소를 직접 체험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레드엔젤에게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잘 표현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잘 이루어질지 의문점이 있었지만 직접 과정을 겪어보니 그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자원봉사를 하고 싶은 분은 이곳 레드엔젤에서 도전해보세요. 안녕!